여러분, 빛의 삼원색, 세계 삼원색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이미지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세상에는 이 두 가지의 삼원색이 존재하는데 빛의 삼원색을 섞으면 흰색이 되고 색의 삼원색을 섞으면 검정색이 됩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과학의 원리를 넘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적용하고 많이 닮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이 주어진 시간 속에서 거룩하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성품이 우리 삶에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우리는 밝아집니다. 거룩을 향해 가고 순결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우리의 삶의 우상과 세상의 방식과 썩어 없어질 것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게 된다면, 섞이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까맣게 되고 영이 죽어서 힘이 없어질 것입니다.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주를 어떻게 살아내셨습니까? 또 여러분은 앞으로의 한 주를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도요, 하나님과 멀어지고 우상에 또 세상의 문화에 빠져 살다가 새까매져가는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이 새까매져가는 사람들을 다시 밝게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사람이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입니다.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히스기야가 편지를 쓰는데 그 내용이 누구에게 보낸 것이고 또 어떤 내용을 보낸 것인지를 우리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히스기야가 보낸 편지의 내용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 있습니까? 하반절을 보니까 뭘 지키라고 얘기하죠? 유월절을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뭡니까? 유월절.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장 중요하게 지킨 절기 중에 하나인데 영어로 Passover라고 해가지고 건너뛰다, 넘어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너뛴 것을 기념하는 절기라는 거죠. 과거 모세가 애굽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켰을 때 하나님께서는 9가지의 재앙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의 왕 바로는 완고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기를 거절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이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의 첫 태생은 죽어야 되는 장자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람이건 짐승이건 예외 없이 처음 난 것들은 다 죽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알려주신 방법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지방과 좌우 문설주에 바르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그 피를 보고 심판이 넘어가는 거죠. 건너뛰는 겁니다. 생명을 보호받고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재앙이 임하자 바로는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비로소 노예에서 풀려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묻힌 그 집을 건너뛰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유월절이 생겼고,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해서부터 유대력으로 1월 14일에 이 절기를 지켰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지키는 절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한참 흘러서 솔로몬 왕 이후부터는요, 이 유월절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12지파의 분배 이야기를 잠깐 살펴봐야 되는데, 출애굽을 이끈 지도자 모세가 죽었어요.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 정복 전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해요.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지도는 초기에 이제 땅을 분배했을 때 초기의 모습인데, 나중에 이 시간이 지나면서 민족끼리 좀 흡수가 되고 또 옮겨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지파마다의 자세한 내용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금요일마다 12지파 시리즈 설교를 하시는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땅 분배가 이루어졌지만은 여러분, 이들은 한민족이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때까지는 이스라엘의 12지파가 한 나라로 잘 살아왔어요. 그런데 두 분단으로 나뉘게 된 때가 있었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과 그의 아들은 아니지만 북쪽 지파에서 살았던 출신인 여로보암이 마찰이 생겼습니다. 다음 지도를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음 지도에서 보시듯이 이 검은색 선이요. 검은색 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남유다로 세워졌고, 그 위쪽으로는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10지파가 모여서 북이스라엘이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예루살렘이 지금 어디에 소속되어 있습니까? 남유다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1년에 세 차례는요, 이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의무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열 지파를 데리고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잘 세웠지만 여로보암은 마음에 불안함이 생긴 거죠. 왜요? 1년에 세 번씩이나 저 남유다 땅을 넘어가서 예배를 드리다 보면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리지는 않을까? 그러면은 내 왕권이 약해지는 것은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로보암이 세운 전략이 자기 땅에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금송아지를 두 개씩이나 만들어서 하나는 베델, 하나는 단 두었습니다. 야, 이제 너희는 예루살렘에까지 내려갈 필요가 없어. 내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 줄게. 그러면서 이곳이 이 신이, 금송아지를 바라보면서 이 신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야 라고 하면서 아까 지도에서 표시되었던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베델과 그리고 위쪽에 단이에요. 거기에 이제 금송아지를 세우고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한 것이죠. 그러니까 남쪽과 북이스라엘의 남쪽과 북쪽 끝에 금송아지를 두고 너희가 아무 곳에서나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범죄를, 우상숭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남유다보다 130년이나 먼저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히스기야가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시점이 어느 때냐면요, 이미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때였어요. 히스기야가 남유다를 다스린 지 6년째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지도를 다시 한 번 더 띄워주시고요. 여러분은 눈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 1절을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히스기야가 어디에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까? 온 이스라엘과 그 다음요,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보세요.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의 가족 남쪽에 있고 므낫세는 지도의 동쪽과 서쪽 아주 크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는요, 자신의 나라뿐만 아니라 이미 멸망한 상태에 있는 북이스라엘에게까지 편지를 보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히스기야는요, 너무나 대단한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히스기야가 통치하고 있는 이 남유다도요, 건강하고 안전하다고 보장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자신의 아버지 아하스라는 왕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앗수르랑 교제를 하기 위해서 친앗수르 정책을 펼쳤어요. 그러면서 이방의 종교와 문화를 남유다에 끌어들인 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성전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생겼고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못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일들은 당연한 일들이 되어버린 거예요. 신앙이 무너질 대로 무너지고 죄와 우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히스기야는 알았습니다. 자기와 같은 민족이었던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어요. 그러면 그 화살이 이제는 언제 남유다에게 돌아올지 모르는 그 불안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앗수르가 남유다는 가만히 내버려둔다라는 보장은 할 수 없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맞는 걸까요? 하루빨리 군사력을 강화해서 앗수르가 침략하지 못하도록 방비해야 되는 걸까요? 아니면 아버지가 했던 일들을 답습하여서 그 앗수르에게 친교를 맺고 조공을 바쳐서 앗수르를 위로하고 그렇게 달래줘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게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군사력을 키웠다가는 앗수르의 신경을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일 것이고, 친선 정책을 쓰면은 앗수르가 요구하는 것들이 터무니없는 것들을 요구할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부담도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었겠죠. 죄를 짓도록 하는 우리 주변의 많은 우상과 유혹이 이와 같습니다. 자칫하면 잡아먹힐 것 같아가지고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되는 무능력하고 무방비한 상태로 만들어버리고, 그럼 이거 해결해 보겠다라고 조금씩 조금씩 그 죄와 우상에 타협을 하게 돼버리면 우리는 언젠가 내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아주 완전히 잡아먹혀버리는 그런 상태까지 우리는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요, 그가 내린 조치는 유월절을 지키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노예에서 자유를 주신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건져내시는 그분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그 신분을 기억하자라는 거예요. 우상과 죄에서 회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으로 유월절을 지키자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그 좋은 방법을 남유다뿐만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에까지, 이미 멸망한 다른 민족에게까지도 그 진리를 선포한 거예요. 공동체를 잘 이해한 왕이었던 거죠.
그런데 히스기야의 명령에 각각 다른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는 히스기야의 명령에 비웃음 짓고 조롱을 했습니다. 반대로 몇몇 사람들은 히스기야의 그 명령을 따라 순응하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준행했더니 그들에게 나타난 결과는요, 기쁨이었어요. 역대하 30장 26절, 이 30장의 가장 마지막 부분인데요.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루살렘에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냥 기쁨이 아닙니다. 전에도 없던 기쁨이에요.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기쁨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회복시켜 주셨고 셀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큰 기쁨을 누렸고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히스기야가 보낸 편지를 통해서 회복을 필요로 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영적 교훈을 찾고 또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은 우리 삶에 분명한 기준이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방향성이에요. 역대하 30장 6절과 8절과 9절에 보면 이런 명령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여기서 돌아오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슈브라고 하는데 이것은 방향을 바꾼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내가 직진을 하고 있는데 갈림길을 만나서 내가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에 대한 방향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내가 가고자 하는 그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을 돌아오다, 슈브라는 단어를 사용한 거예요. 본문에서도 죄를 거부하고 악으로부터 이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상태, 회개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와 욕심에 빠져 있다가 거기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마음과 삶을 변화시키는 것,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8절의 경우에는요, 이 돌아오다라는 단어를 다른 단어로 사용했습니다. 8절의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여기서도 동일하게 여호와께 돌아와라 라는 표현이 사용되었지만 여기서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는 좀 다릅니다. 원어를 살펴보면요, 이 단어는 손을 내밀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을 내민다는 것은 하나님께 주도권을 맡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께 내 자신을 드려서 복종하겠다라는 의미에서 돌이키다, 회개하고 다시 주님을 섬기겠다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인생의 중요한 본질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인생이 우리가 살아가는 많은 순간과 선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적게는 두 개, 여기로 갈까 저기로 갈까, 또는 엄청 수많은 결정과 선택 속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비추어 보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선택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로 향할 것이냐, 다른 하나는 죄와 멸망으로 갈 것이냐. 이 두 가지의 길이 본질적으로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길의 방향이라는 거예요. 한 길에서 방향성의 문제인 것입니다. 한쪽을 선택하면요, 다른 한쪽에는 등을 지게 되어 있고, 또 다른 한쪽을 선택하면은 반대쪽에 등을 돌리게 되는 상태인 거죠. 하나님을 향하면 우리가 죄나 우상을 향해서는 등을 돌이키는 거고, 죄나 우상을 향해서 나아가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등을 지게 되는 그런 상태, 우리는 그 길 위에 놓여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방향, 한 길 위에 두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방향을 결정짓는 것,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두 번째로 주는 기준일 수도 있는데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5절 말씀 시작. 드디어 왕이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아멘. 자, 히스기야가 유월절을 지키라고 한 명령은 기록한 율례대로, 기록한 규례대로였습니다. 그걸 지켜야 할 유월절이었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지 못했어요. 왜요? 자기 입맛대로 말씀을 지키려고 했고 하나님께 등을 돌려서 죄를 향해 나아가다 보니까 그들이 유월절을 제대로, 제대로 지키지 못할 뿐더러 말씀대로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결국 히스기야의 이 명령에 반응했던 사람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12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을 준행하였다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자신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을 내렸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죠.
히스기야는 한 나라의 왕입니다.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판단대로 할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뜻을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그렇게 살아온 자신의 조상들의 모습들, 그 모습의 결과들을 봐왔잖아요. 그것은 죄를 향하여 가는 길이었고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라는 것을 아니까 하나님을 향해 가기 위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방법대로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왕조차도 자신의 생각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최우선으로 지켜야 되는 규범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두 가지 살펴봤습니다. 하나는 죄에서 돌이켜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향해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대로여야 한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이제 주어진 그 기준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순종. 본문에서 이 순종을 위한 두 가지 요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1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의 손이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셨다. 원어를 보면요, 하나님의 손이 한 마음으로 주셨다라는 표현이에요. 한 마음을 주셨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유다 사람들의 그 마음을 직접 만져주시고 강권적으로 움직여주셔서 그들의 순종이 하나님의 역사로 인한 것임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성경의 여러 곳에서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순종과 반응의 절대적인 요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역대상 29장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볼게요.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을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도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의 편지에서는요, 하나님의 은혜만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사람의 의지적인 선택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10절과 11절, 역대하 30장 10절과 11절의 말씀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자, 본문은 히스기야의 명령에 대한 각각의 사람들의 다양한 반응입니다. 10절에서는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이 등장하는 반면에 11절에서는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준행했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스스로 겸손했다는 것은 그들 스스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 엎드렸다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두 본문이 대조가 되는 거죠. 누구는 교만하여 비웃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 나오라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요청을 거절했는데, 누구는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고 또 하나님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에게 똑같이 임했는데 누구는 반응하고 누구는 거절할 수 있는 걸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약해서입니까? 아니에요. 이것은 그들의 의지와 행동으로 자신을 그 말씀에 비추느냐 그러지 않느냐가 결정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여주는 다른 예가 역대하 29장 10절과 11절에도 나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요, 지금 이 유월절을 준비하고 있는 히스기야가 이전에, 유월절을 준비하기 이전에 성전을 청결할 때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노를 없애고 다시 하나님과 회복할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것은 본인이 결정한 결단과 결심이죠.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게으르지 말아라. 이전엔 게을렀다는 거예요. 이제는 게으르지 말고 행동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택하셨대요. 만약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가 우리의 순종과 반응의 전부라면 이미 택하시고 수종들에게 하셨으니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마땅합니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의지적인 선택도 필연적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정리해보면요, 순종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의지적인 선택 모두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순종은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한 인간 혼자서 내가 행동하고 모든 것들을 해결하겠다고 나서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순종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황과 마음에 행동하고 또 반응하고 결단하는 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선택을 하나님을 향할 것이냐 죄로 향할 것이냐를 결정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선택에 따른 결과도 책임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상과 벌이라고 표현하겠는데 6절부터 9절까지는 히스기야가 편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약을 하면요, 너희가 무엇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실 거다라는 공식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게 상을 설명하기도 하고 벌을 주는 것도 설명하기도 하세요. 애매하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진노를 거두시고 너희를 인도하고 보호하실 거야. 그런데 너희가 계속 목을 곧게 하고 하나님께 계속 불순종하고 범죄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할 것이고 너희는 결국 멸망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실 거야 라고 하는 내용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언제 어떻게 해서든지 분명한 상과 벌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분명 이 영적 진리를 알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모두를 회복의 자리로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서 만나는 그 모든 문제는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유월절이었고 우리에게는 예배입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는 어떤 분이신가, 나는 누구인가라는 그 정체성을 끊임없이 궁금해하고 간구하고 찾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인생에서 만나는 길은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과 죄로 향하는 길. 그 방향을 전하는 방법은 말씀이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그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 회복과 기쁨의 자리에 기꺼이 반응하고 이 땅에서의 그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기쁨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